제가 한 2달 정도 그게 하혈이 있었어요. 하혈을 해가지고 너무 이제 심해서 이제 산부인과를 갔는데 산부인과에서 이제 하혈이 멈춘 다음에 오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멈춘 다음에 가야겠다 싶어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하혈을 더 심하게 이제 해서 제가 이제 빈혈까지 오고 너무 힘들어서 큰 병원을 갔어요. 큰 병원을 갔더니 거기에서 이제 자궁 내막이 너무 두꺼워서 수술을 해야 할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전신마취를 시키고 수술을 해야 한다는 소리에 조금 제가 너무 좀 많이 아팠습니다. 내색은 안 했지만 <laughs> 힘들었죠. 다들 나를 씩씩하게 보니까 그냥 씩씩하게 했습니다. 근데 애들한테도 얘기 안 하고 그냥 목사님한테도 말씀 안 드린 게 너무 교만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. 그래서 목사님하고 이제 금요일마다 제가 제자 교육을 받는 게 있어서 제자 교육을 이제 받으면서 목사님이 왜 이렇게 말을 안 하셨냐고 하면서 이제 안수 기도를 해주셨어요, 저한테. 그래서 안수 기도를 받고 이제 사무실에 출근을 했는데 희한하게 안 나오더라고요, 피가. 그래서 이 뭐지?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사무실 일 마치고 집에 가서 남편은 한 9시부터 12시까지 남자들 그 셀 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하고 저는 이제 목사님이 보내주신 그 영상을 이제 보는데 한 10시 반 정도 됐는데 그때 그 밑에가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, 밑에가. 그래서 왜 뜨겁지? 왜 뜨겁지? 그러고 이제 목사님이 보내주신 게 영상을 보고 그러고 이제 남편이 들어왔는데 보자마자 제가 그랬거든요. 이게 밑에가 좀 뜨겁다고. 그리고 이제 자꾸 하혈을 했었는데 하혈이 안 나온다. 이제 그랬더니 그 시간에 10시 반이면은 이렇게 남자 셀이 이렇게 중보 기도를 하는 시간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랬냐고. 그냥 그러고 나서 제가 수술 날짜가 토요일이었거든요. 이제 어제 토요일이라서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서는 이제 토요일 날 이제 수술 날짜는 잡았으니까 오전 한 10시 반에 잡아가지고 수술을 이제 하려고 가는데 이제 목사님께서 전화가 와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그냥 그 수술을 하고 완치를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그냥 수술 안 하고 완치하고 싶으시냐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수술 안 하고 완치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혈을 안 하니까 너무 신기해서 남편한테도 아침에 그랬거든요. 수술 안 하면 안 될까? 이제 피가 멈췄으니까. 그래서 안 하면 안 될까? 그랬더니 피가 멈췄을 뿐이지 검사는 받아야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병원에 그냥 이제 그렇게 목사님하고 말씀을 나누고 이제 병원에 갔어요. 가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이제 제가 그 의사 선생님한테 저 수술 안 받고 싶습니다. 그랬더니 왜 그러니? 그래서 안 나온다고, 하혈을 안 한다고 그랬더니 일단은 그럼 초음파 검사를 다시 해보자고 그래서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하고선 나왔는데 신기하게도 제가 이게 자궁내막이 한 그 두꺼운 게 7cm 정도 됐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긁어내는 과정이었는데 이게 3cm에서 4cm로 줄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수술을 안 해도 된다고 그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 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 수술 안 하고 그러고서는 이제 완치했습니다. 지금 하혈도 안 하고. 그래서 할렐루야. <laughs> 네. 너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
네.
감사합니다.